안녕하세요. 김성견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에서 삼십칠 장까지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부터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막을 제작하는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우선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시면 안식일에 대한 명령을 주고 있고요. 사 절에서 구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을 짓기 위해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라고 권면하면서 예물 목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막의 재료로 하나님께서 다 정해주신 품목들이죠. 그러자 십 절에서 십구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작할 성막과 성물의 목록이 소개되어 있고요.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마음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모세를 통해 들은 대로 물품들을 다 예물로 드렸다. 이렇게 기록이 나옵니다. 이 단락의 앞부분인 이십일 절과 마지막 부분인 이십구 절 모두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자원하여서 성막을 위해서 예물을 드렸다고 강조하고 있는데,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에 대한 사모함이 그만큼 컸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막 제작을 책임지고 실행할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지명합니다. 특히 여기서 삼십이 절과 삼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은 설계도만 주시고 그대로 만들어내는 방법과 구체적인 기술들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고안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 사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창조 이야기와 같은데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살 에덴 동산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그 에덴 동산에서 동물들의 이름을 짓고 경작하고 가꾸는 일은 아담에게 맡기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막도 하나님께서 다 그림을 그려놓으셨는데 이것을 구체적으로 실행하는 방법에 있어서 참여하는 일꾼들이 창의적으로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이 하나님께 받은 성령 충만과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창의적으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도록 기회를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그 백성이 인격적으로 동행하며 동역하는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그 다음 삼십육 장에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의 책임하에 성막이 하나씩 제작되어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성막을 덮는 네 개의 휘장들, 성막 벽으로 세울 널판들과 널판들을 고정할 긴 막대 제작, 성막 입구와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각각의 휘장 제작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좀 살펴볼 것은 삼십오 장에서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혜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호크마라고 하는데요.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나 인사이트 정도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삶의 실천에서 유능함을 의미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내는 기술과 능력, 이것이 호크마이고 우리말 성경으로 지혜라고 번역이 됐습니다. 삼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은 말투나 겉모습만 근엄한 척하는 사람들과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실제 삶에서 하나님 뜻대로 아름답게 살아내는 유능함과 기술이 빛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그 지혜가 빛나는 대목이 사 절에 나와 있어요. 사 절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물을 정말 많이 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들이 일을 멈췄어요. 그러면서 모세에게 예물이 너무 많이 들어왔습니다. 일 못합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니, 많이 들어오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럼 돈 더 써서 더 크게, 더 화려하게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인간적인 생각이죠. 그러나 오 절을 보시면 지혜로운 사람들은 말하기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보다 너무 많이 예물이 들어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예물 받기를 멈춥니다. 헌금 더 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있는 걸로만 하나님의 설계대로 성막을 제작합니다. 이것이 지혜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만큼만 순종하는 능력. 인간적으로는 뭐 더 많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뭔가 하려는데 그것은 어리석음이고 교만인 것입니다. 자기 몫을 알고 선을 넘지 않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힘, 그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삼십칠 장에는 앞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언약궤, 진설병상, 등잔대, 분향제단이 제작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 소소한 부분만 좀 말씀드리겠는데, 우선 언약궤 위에 만들어진 그룹 형상입니다. 그룹, 히브리어로 케루빔이라고 해요. 그냥 음가를 우리말로 그룹이라고 쓴 거예요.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타락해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이후 에덴 동산을 지키는 천사들이 그룹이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분명한 것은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룹 때문에 천사는 다 날개를 가지고 있다는 통념이 생겼는데, 사실 천사라고 우리말로 번역된 히브리어 말라크는 하나님이 보낸 자라는 의미예요. 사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사자는 날개가 있는 그룹일 수도 있고 날개가 없는 어떤 존재일 수도 있어요. 어, 모양새는 어쨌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있죠. 하나님은 십계명에 보면 어떤 형상도 조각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그룹 형상은 괜찮냐? 이런 질문이 있겠죠. 자, 삼십이 장에 보면 금송아지로 하나님을 만들겠다고 우상을 조각하는 엉뚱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런 일을 막고자 하나님을 보좌하는 그룹 천사 정도만 형상을 만들게 하셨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해봅니다. 그룹은 여기서 숭배의 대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보좌를 보여주는 조각물, 그냥 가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성막 제작 과정 이야기는 하나님의 뜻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들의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짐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왜 못 만드시겠습니까? 다 만드실 수 있어요. 십계명 돌판도 하나님이 직접 준비하셔서 친히 쓰셔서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성막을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맡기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짐을 성도의 순종을 통해 경험하게 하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오늘도 다스리시며 뜻을 이루시는 방식입니다. 자, 여기까지 출애굽기 삼십오 장에서 삼십칠 장까지의 내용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그 다음 내용과 함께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